2026년 휴일 미리 정리해 드릴게요. 이용에 참고하세요. 1월 1일 신정으로 시작합니다. 2월에는 2월 14일 토요일부터 18일까지 설날 연휴가 있고, 3월 1일 삼일절은 일요일, 3월 2일 월요일에 대체휴일이 있습니다. 5월 1일은 금요일, 근로자의 날로 근로자만 쉬는 날이고, 5월 5일 화요일 어린이날, 5월 25일은 월요일, 부처님 오신 날 대체휴일입니다. 6월 3일은 전국 동시지방선거, 6월 6일 토요일은 현충일입니다. 8월 17일은 광복절 대체휴일, 9월 말에는 추석 연휴가 있습니다. 10월 5일 개천절 대체휴일, 10월 9일 금요일 한글날, 12월 25일 금요일 크리스마스까지입니다. 미리 확인하시고 휴일 편하게 이용하세요.